사도행전 십육 장 우리 <clears throat> 십삼 절로 아 십육 절로 삼십사 절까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로 삼십 절까지 제가 이렇게 이렇게 쭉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경로 간사님 우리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십육 절부터 이렇게 삼십 절까지 쭉 봉독해 드릴게요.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지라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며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의 수익의 소망, 이거 맞아요? 본문? 아, 예. 자기의 소망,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버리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곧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인들이 도망한 줄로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 하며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려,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아멘. 아멘. 자, 우리 <clears throat> 이경로 간사님 나오셔서 예배 기적의 문이라는 말씀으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네. 박수 치겠습니다. 예.
네, 예배 기적의 문이라는 어, 마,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딱 봤을 때 본문이 어떤 내용인지 어, 그냥 쉽게 싹 훑어드릴게요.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가요. 빌립보에 갔는데 지금 거기서 이렇게 매일 기도를 하러 갔었었나 봐요. 근데 가는 길에 이제 귀신 들린 여종이 와가지고 자꾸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그게 좀 귀찮았었나 봐요. <laughs> 바울과 실라는. 그래서 이제 그 귀신을 내쫓아주고 이제 그렇게 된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 여종, 귀신 들린 여종이 좀 점을 쳐주면서 벌었던 돈으로 이제 그 여종의 주인이 들어오는 돈이 없어지니까, 귀신 나가버리니까 돈이 없어지니까 이제 가서 딱 이렇게 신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잡아, 이제 바울과 실라가 잡혀서 이제 막, 막 옷이 찢겨지고 막 많이 매를 맞고 이제 옥에 가둬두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바울과 실라가 그 옥 안에서 이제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큰 지진이 오고 옥문이 열리고 모든 착고가 풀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안, 왜 안 나갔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안에 있었는데 이제 그 간수가 이렇게 그거를 보고, 아, 어떻게 하면 예수님 구원을 받을 수 있겠냐라고 해서 이제 그 바울을 통해서 구원을 받고 그 가정까지 이제 구원을 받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 본문입니다. 제가 이 본문을 보면서 되게 어, 신기했었던 게, 그 시대 때에는 뭐 지금처럼 기타도 없고 피아노도 없고 아무런 드럼도 없이 그냥 진짜 목소리밖에 없었을 텐데 그들의 찬양이 어땠길래, 그들의 기도가 어땠길래 그렇게까지 깊은 예배가 되어서 기적이 일어나는 부분까지 갔을까라는 의문을 가져봤어요. 지금은 뭐, 네, 뭐 기타도 있고요, 뭐 드럼도 있고요, 뭐, 뭐 마이크, 뭐 음향, 그러니까 찬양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시스템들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그때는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에서 그들의 예배는 과연 어땠길래 그렇게 깊었을까? 그들의 삶이 어땠길래 과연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결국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던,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까지 되는 그 가정의 구원을 받는 부분까지 가게 되는 그런 기적이 어떻게 했길래 일어날 수 있었을까라는 의문을 갖고 이제 이 본문을 이렇게 관심을 갖고 보게 됐거든요. 그런 예배가 요즘에도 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 옛날에 제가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 맷 레드맨이라는 찬양 인도자가 있어요. 그 교회에서 이제 찬양 인도를 하는데 그 목사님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찬양팀들이 그냥 너무 진짜 신실한 마음으로 진실되게 찬양을 하는 게 아니라 악기를 너무나 잘하는 사람들이었대요. 세션들 하나하나 다 싱어들도 그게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냥 위에서 악기를 다루는 것이 예배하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게 좀 그 담임 목사님들은 보여갖고 찬양팀 쓰지 마라. 맷 레드맨 당신만 찬양 가서 인도해라. 그래서 그 사람만 인도를 했대요. 그렇게 한 주, 두 주 하는데 예배가 회복이 되더래요. 예. 이 얘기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이 악기들이 도움은 되지만 그것들이 있다고 꼭 예배가 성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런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무엇을 해야 될까? 우리의 예배도 이 예배처럼 진실되고 깊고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우리의 예배를 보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을 수 있을 정도의 예배가 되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그래서 두 가지를 제가 어, 내봤습니다. 첫 번째, 그 맷, 맷 레드맨이 이제 섬기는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이제 그 마이크 필라바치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이 이제 써, 썼던 책에 제가 봤는데 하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있어서 방해하지 말라라고 해놨더라고요. 바울과 실라를 봤을 때 그들은 솔직히 잘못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오히려 귀신을 내쫓아준 거는 오히려 그 사람을 자유케 하고 훨씬 더 좋은 선한 일을 베푼 건데 오히려 그들은 억울하게 옥에 잡혀서 막 매 맞고 막 옷 찢기고, 생각해보세요. 누가 갑자기 여기 경경님 들어가가지고 옷 막 찢겨요. 막 그럼 막 때려요. 그리고 옥에 가둬요. 진짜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너무 억울하지 않았을까요? 진짜 하나님을 욕하지 않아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내가 귀신을 내쫓은 그런 선한 일을 행한 것밖에 없는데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됩니까? 하나님한테 충분히 따질 수 있을 만한 입장이 아니었을까요? 그들의 마음은? 하지만 그들을 보면은 그냥 예배해요. 억울해요. 그래도 그냥 예배해요. 죽을 것 같아요. 아파요. 답답해요. 그래도 예배해요. 예. 자, 그거를 저희에게 적용을 해봤을 때 뭐 삶에서 삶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직장생활, 학교생활, 친구들의 대인관계 절대 쉽지만은 않거든요. 억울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답답할 때도 있고요. 그런 모든 상황이 있, 갖고 교회에 나왔을 때 과연 저희가 그것들로 말미암아 영향을 받는지 아니면 그것들을 이 바울과 실라처럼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그냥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지. 첫 번째가 그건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그냥 예배하는 거예요. 막 짜증나서 미칠 것 같아요. 뭐, 뭐 어제 제가 좀 다쳤어요, 손을. 좀 이렇게 그냥 얘기할게요. 제가 이제 그 건축 쪽에서 일을 하는데 그 모총으로 이렇게 팀벌 놓고 쐈어요. 근데 그게 뚫고 나가면서 제 손을 이렇게 뚫고 지나갔거든요. 엄청 아픈 거예요. 지금도 기타 치면서 피가 안 나는데 기타 치면서 피가 또 나요. 아파요. 그랬는데도 이게 아파서 뭐 어쩌라고요. 내가 예배하겠다는데. 예. 예. 그래 이건 것 같아요. 이 마음인 것 같아요. 뭐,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슬퍼요, 아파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내가 예배하겠다는데. 예. 뭐 집에 뭐 힘든 일이 있어요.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니세요. 아, 이건 좀 상황이 다른가? 예. 뭐 힘들죠. 아프죠. 부모님과 같이 교회 나와가지고 같이 예배드리고 싶죠.
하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 예배가 방해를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예배를 해야 되고 더 집중해야 되고 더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에, 그랬을 때에 지금 이 바울과 실라처럼 그런 기적의 예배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기적의 예배, 승리하는 예배를 위해서 그 지저스 컬처라는 혹시 찬양팀 아세요? 네, 그 거기에 이제 인도자 킴 워커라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찬양 인도자인데, 그 찬양 인도자 이렇게 유튜브에서 그, 그 설교하는 걸 봤어요. 설교하는 걸 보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 같이 이렇게 주일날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전혀 다 각자 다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삶에서는. 그러다가 가, 같이 주일날 교회에 와서 한 마음과 한 영으로 기-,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좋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얼마나 복된 일이에요. 제가 이 목사님께서 저를 이 자리에 부르, 그러니까 이 교회 부르지 않으셨, 않으셨었으면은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예배할 수 있는 기회도 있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그냥 예, 이런, 이런 모든 상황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같이 나와가지고 같이 한 영으로 기도하고 예배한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게, 전쟁에 나가요, 군인들이. 근데 준비를 하고 훈련을 받고 전쟁에 나가는 것과 아무 준비도 없이 아무런 훈련도 없이 나가는 것은 정말 너무나 큰 차이가 있어요. 그거라고 생각해요. 저희가 예배를 나올 때 얼마나 우리가 준비하고 얼마나 그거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배를 드려 나오는지, 우리 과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진짜 너무나 깨어있는 영 그 자체에서 그렇게 살다가 같이 그렇게 마음 가졌던 그 뭐, 뭐 저희들이 와가지고 그런 영으로 같이 예배를 드린다면은 얼마나 힘 있는 예배가 되겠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배도 전쟁이잖아요. 제가 예배 드릴 때 저의 마음을 막 진짜 어떻게 해보려고 사단이 엄청나게 막, 막 딴지 걸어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괜히 막 부정적인 마음을 갖게 하고 괜히 막 짜증나게 하고. 예. 예. 진짜 예배할 때만큼은 저희가 그래서 더 준비가 되어 있고 훈련이 되어 있어야 되고 더욱더 기도를 해야 되는 부분이 그거거든요. 그런, 그런 마음으로 같이 와서 예배를 드렸을 때, 그렇게 하나가 됐을 때, 아, 얼마나 진짜 파워풀한 예배가 될까, 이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제 안에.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제가 했을 때, 뭐 다른 많은 뭐 방법들도 있겠죠. 이런 바울과 실라가 드렸던 예배처럼 이런 기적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해야 될 것은 많은 것들이 있겠죠. 하지만 제가 준비한, 제가 봤을 때 제가 딱 이 두 가지를 하고 싶다라고 했던 게 이, 이거였는데요. 첫 번째는 그 어떤 것도 예배를 방해해서는 안 돼요. 아무리 짜증나고 화가 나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건데 제가 짜증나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한 주간 준비를 해야 돼요. 예. 우리의 영을 지켜야 돼요. 세상 나갔을 때 저도 이제 건축업을 하는데 완전 세상 일이잖아요. 교회 저거 제가 한동안 이제 신학교 다니면서 이게 사역만 할 때는 학교 다니면은 뭐 교과서가 성경책이에요. 어딜 가나 성경책이에요. 제가 또 한, 한참 찬양 인도를 할 때이기 때문에 맨날 찬양곡 뭐 하지 뭐 하지 이런 곡 저런 곡 완전 진짜 이십사 시간 머리 안에 예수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막상 이 사회를 하고 나니까 그게 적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생각하는 시간이 적어지는 거예요. 하다가 찔리면 아파요. 짜증이 나요. 어, 막 화가 나요. 전에 같았으면 이런 일이 없어, 없고 당연히 제 영을 붙잡고 있을 일이 많았을 텐데 세상에 나가니까 그 제 영을 붙잡고 있, 있을 만한 환경이 더 적어지더라고요. 그런 상태에서도 되게 간절하게 이 바울과 실라처럼 간절하게 저의 영을 지키고 그런 신앙적인 부분을 지키고 기도로 이렇게 무장되었을 때 제가 같이 나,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면 얼마나 힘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네 저희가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해야 되나, 야고보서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사 장 팔 절에 제가 제 학생부랑 같이 나눴었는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 성결케 하라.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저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돼요. 제가 학생들한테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냥 뭐 너네가 살면서 뭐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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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하나님과 동행하라고 하는 게 아니다. 그냥 일어나서 삼십 분 동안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그냥 그렇게 하나님과 시작해봐라. 잠들기 전에 삼십 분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어나서 잠, 잠들기 전에 삼십 분만이라도 하나님께 투자해보자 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냥 이렇게 조금이라도 노력하는 것, 하나님께 제가, 하나님께 제가 가까이 나아가도록 노력하는 것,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저에게 가까이 오시는 거거든요. 예. 그런 마음으로 저희가 한 주간 살면서 이렇게 같이 나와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이 일어나서 그게 끝이 아니에요. 내가 자유해져요. 막 문이 열리고 뭐 막 착고가 풀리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와, 하나님 살아계신다. 나한테 이런 이런 일을 해주셨다. 이게 다가 아닌 거예요. 거기서 뭐 현명했던 것 같아요. 바울과 실라는. 바울과 실라가 거기에 남아있음으로 말미암아 간수가 구원을 얻어요. 문 열린 걸 보고 그 죄인들이 도망간 줄 알고 죽을라 그러잖아요. 자살을 하려 그러잖아요. 네. 그때 이제 바울이 죽지 말라고, 우리 여기 있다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 그 하나님을 모르는, 예수님을 모르는 그 간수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죠. 그건 것 같아요. 기적이 일어나서 뭐 어쩌라고요. 결과는 구원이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구원 없는 예배, 구원 없는 기적 있을 필요가 왜 있어요? 기적이 왜 일어나는데요? 우리의 간절함, 뭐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 갈급함, 그래서 기적을 하나님이 일으키시기도 해요. 하지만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그게 다가 아니라 우리의 그 예배로 말미암아, 우리의 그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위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 그가 구원을 받는 것, 우리가 나가서 작은 예수로 하나님을 전하는 것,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까지가 하나님의 그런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시는 목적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정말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적의 문, 예배. 되게 예배가 엄청난 거예요. 진짜 뭐 북한, 중국 예배 드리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예. 그런 마음과 감격으로 저희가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함, 사모함, 갈급함. 예. 그렇게 주님께 나아갈 때 기적을 일으키시고 구원을 일으키시는 그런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을 소망합니다. 네.